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화소정의 이상윤입니다. 금일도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 오늘도 여섯 품종 준비해 봤고요. 한 상품씩 소개 올리겠습니다. 첫 번째 상품은 아주 오랜만에 소개드립니다. 홍화 해오름이 되겠습니다. 상당히 요즘은 좀 만나보기가 힘든 상품이 되었죠. 자, 해오름 뿌리 상태 양호하고요. 입장수가 일곱 장입니다, 여러분들. 자, 해오름 적홍빛 화색이 아주 우수한 명품 홍화죠. 자, 한촉 준비해 봤고요. 두 번째 품종은 금계산반입니다. 어, 녹호가 이렇게 입장에 잘 들어있고요. 무늬가 굉장히 화려합니다. 한 촉의 신화 일 점 오 촉으로 적용하겠습니다. 뿌리 상태 전체적으로 양호하고요. 자, 그리고 세 번째 품종은 홍화소심 홍송이 되겠습니다. 자, 홍송 뿌리 양호하고요. 살짝 탄압기는 있는데, 어, 뿌리 가닥수 좋습니다. 뒤에는 벌브가 하나 있고요. 자, 홍송 두 촉 준비해 봤고요. 그리고 네 번째 품종은 호피반 정일품이 되겠습니다. 정일품은 정일품인데 무늬가 조금 바전이 미약한 그런 정일품입니다. 어, 속장부터 지금 기부해서 어, 무늬가 드러나고 있는 중인데요. 조금 약하죠. 자, 오늘 가격을 대폭 낮춰서 어, 무늬 감안해서 그렇게 등재하도록 하겠습니다. 뿌리 전체 양호하고요. 어, 세 촉입니다. 자, 그리고 다섯 번째 품종은 자, 황색이 아주 돋보이는 서반사피가 되겠습니다. 아, 잎의 변도 나쁘지 않고요. 자, 요 품종 굉장히 우수해 보입니다. 제가 봤을 때 황색이 대단해요. 자, 뿌리 상태 양호하고요. 두 촉입니다. 서반사피. 자, 요런 품종들은 어, 세력만 받는다면 굉장히 화려한 여배품으로서도 훌륭한 전시작이 될 수가 있죠. 자, 요 오늘 관심 있게 한번 봐주십시오. 서반사피. 마지막 품종은 산반 녹호입니다. 잎의 변도 나쁘지 않고요. 그리고 어, 녹호가 이렇게 주맥을 따라서 진하게 선명하게 들어있습니다. 자, 촉수는 전체 네 촉이고요. 뿌리 상태 좋습니다. 자, 요것도 어, 무늬 변이를 한번 기대할 수 있는 그런 품종이고요. 어, 요쪽에는 가장자리 쪽으로 녹호가 이렇게 들어있죠. 산반 녹호 네 촉 준비해 봤습니다. 자, 그럼 여섯 상품 바로 거치해서 상품 소개 올리겠습니다. 첫 번째 상품은 홍화 해오름이 되겠습니다. 이 해오름도 과거 홍화 부분에서는 타의 추종을 불허할 정도로 엄청나게 선호도가 높았던 품종입니다. 자, 지금도 한국출란 영감 어, 건곤감품에 이렇게 해오름이 등재되어 있는데요. 어, 풍만한 화판과 화판 끝이 살짝 둥글면서 화근도 거의 미비합니다. 거기에 단정한 봉심 그리고 적홍빛 화색이 굉장히 우수한 어, 명품 홍화가 되겠죠. 자, 오늘 해오름은 연식이 조금 있습니다. 이십삼 년생인데요. 그래도 입장수가 일곱 장이에요. 어, 특등급 정도의 입장수를 갖추고 있고요.
뿌리 상태도 전체적으로 양호합니다만, 어, 뿌리 끝 하나로 제가 좀 손을 봤습니다. 몇 가닥은. 자, 가닥수가 되기 때문에 뭐 배양하는 데는 큰 문제는 없을 것 같고요. 그리고 오늘 분촉을 했습니다. 이제부터 애가가 좌우측에 부풀 텐데요. 벌브가 일단 제 엄지 손톱만 합니다. 굉장히 실합니다. 그리고 잎 상태도 전체적으로 깨끗합니다. 연식은 좀 있지만 잎 상태 좋아요. 반점 하나 없이 아주 깨끗합니다. 자, 이 해오름은 저도 뭐 근간에는 거의 정말 오랜만에 등재하는 것 같은데요. 그렇게 자주 소개하는 품종이 아니기 때문에 고전 명품이지만 명화이기 때문에 없으신 분들 많으실 거예요. 오늘 해오름 종자 몫으로 추천드립니다. 자, 이십삼 년생 입장은 일곱 장이고요. 최대 십구 센티미터에 잎폭이 일 점 영, 판매가는 팔만 원에 등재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두 번째 품종은 무명의 금계 산반입니다. 어금 계열의 산반이고요. 자, 뿌리 상태는 전체적으로 양호합니다. 새뿌리 깨끗이 돋아났고요. 자, 그리고 신화는 지금 이제 막, 어, 녹을 벗겨내면서 금계열의 무늬가 점점 발색이 되고 있는 중이고요. 자, 어떻게 보면 녹갓을 조금 두는 녹중투식의 녹갓이 보입니다. 자, 그리고 모촉에 녹호가 이렇게 속장마다 쫙 들어있어요. 금계 산반 녹호로 보시면 되겠죠. 자, 황이 상당히 좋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 잎에도 제가, 어, 반점이 조금 있어서 가위로 손을 봤습니다. 깔끔하게 정리하고 톱신페스트 도포 처리 완료해 놓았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녹각과 또 녹호, 중투와 녹호의 경계선 정도로 무늬가 지금 변이 중인데요. 원래 신화로 봤을 때는 중투의 녹갓을 잘 쓰고 나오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자, 아, 선명한 대비 좋습니다. 자, 금일 금계 산반 이십오 년생 입장 두 장, 이십삼 년 네 장, 최대 십육에 입폭이 영 점 육, 어, 일 점 오 촉으로 해서 십이만 원에 등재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세 번째 품종은 홍화소심 홍송이 되겠습니다. 아, 홍송하면 또 수상력, 종력으로 대단하죠.
이천십오 년도에만 해도 연합전에서 경남, 나주, 광주 대상을 싹쓸이 했고요. 또 이천십육 년도에는 함평 그리고 영천에서 전국대회 대상을 또 싹쓸이 합니다. 특히나 이 함평 같은 경우에는 대통령배 가장 큰 우리나라의 전국대회에서도 대상을 차지한 적이 있습니다. 자, 그만큼 명품 홍화소심이고요. 자, 지금은 너무 저평가돼서 좀 아쉬운 면이 있으나 역시나 아직까지도 꾸준한 사랑을 받는 명품 홍화소심 홍송이 되겠습니다. 자, 홍송 오늘 뿌리가 전체적으로는 양호합니다만 살짝 살짝 탄화가 좀 있어요. 생약점은 잘 살아 있습니다. 이쪽에는 제가 옵티바로 이런 데는 도포 처리하도록 하고요. 그리고 신화가 일 점 오 촉, 두 촉으로 적정하겠습니다. 오늘 홍송. 자, 그리고 잎 상태도 전체적으로 깨끗합니다. 반점 하나 없이 배양이 참 잘 됐고요. 자, 이 홍송은 또 발색도 쉽죠. 어, 초기 차광 처리만 조금 신경 쓰면 충분히 발색이 잘 되는 발색 용이한 품종이고요. 번식력 또한 대단히 좋습니다. 물론 꽃붙음도 좋고요. 자, 금일 홍송 이십오 년생 네 장, 이십사 년 네 장, 최대 십이의 잎폭이 영 점 칠, 판매가는 두 촉 팔만 원에 등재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네 번째 품종은 호피반 정일품이 되겠습니다. 우리나라 한국 춘란 중에서도 이 호피반 부분에 가장 많은 판매율을 자랑하는 품종이고요. 수상력도 상당히 화려한 품종이죠. 자, 무엇보다 이 정일품은 어, 발색이 상당히 용이합니다. 선천성으로 신화 때부터 무늬가 드러나오기 때문에 가을이 되면 절정이 되는데요. 어, 그 극황과 진녹의 대비가 엄청나게 화려한 품종을 볼 수 있죠. 자, 무엇보다 오늘 이 정일품은 발색이 조금 미비합니다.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런 부위는 호피반 정일품의 무늬가 살짝 살짝씩 있는데요. 자, 전체적으로 조금 미비하죠. 어, 아마 키우신 분이 발색을 제대로 못 시킨 것 같고요. 지금 기부에서부터는 어, 무늬가 드러나고 있는 중입니다. 아마 가을쯤 되면 절정에 달할 것으로 보입니다. 자, 일단은 오늘 정일품은 세 촉이지만 맨 뒤촉이 입장이 두 장이기 때문에 이 점 오 촉으로 그렇게 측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뿌리 상태 전체적으로 어, 탄화는 좀 있습니다만 뿌리 가닥수 충분하고요. 탄화된 곳은 역시나 옵티바 도포 처리 완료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금일 정일품 이십오 년생 여섯 장, 이십사 년 다섯 장, 이십삼 년 두 장, 최대 십삼 회 잎폭이 영 점 구고요. 어, 이 점 오 촉 판매가는 칠만 원에 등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요 정일품은 무늬 발현도 제가 가격에 포함시켰기 때문에 어, 이 점 오 촉에 칠만 원 상당히 저렴합니다. 정일품 없으신 분들 오늘 재미삼아 한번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자, 입장이 여섯 장, 그래도 입장수가 일 등급 수준의 장수가 나왔기 때문에 내년부터는 완전히 세력을 받는 해가 될 것 같아요. 자, 정일품 추천드리겠습니다. 좋습니다. 다섯 번째 품종은 무명의 서반사피입니다. 아, 요 품종은 앞서 말씀드렸지만 이 황바탕이 예사롭지 않습니다. 어지간한 중투와 겨누어도 손색이 없을 정도로 황이 좋아요. 자, 뒤쪽에도 살짝 지금, 어, 소멸이 되어서 무늬가 조금 남아 있긴 한데요. 요때는 세력이 약했습니다. 자, 지금 세력을 받으면서 이 무늬가 몇 년 차까지 소멸이 더딜지 그것은 세력을 좀 받아봐야 될 것 같고요. 일단 이 약한 세력에서도 아, 무늬라든지 녹점, 그리고 잎의 변도 나쁘지 않아요. 진녹과 극황의 대비가 정말 또렷하죠. 아마 세력을 받아서 입장수를 더한다면 아, 전시품으로도 아주 훌륭한 화려한 서반사피가 되지 않겠나 생각하고요. 잎끝 선단부도 살짝 오가진 것이 잎의 변도 좋습니다. 자, 그리고 뿌리 상태가 뭐 그다지 우수하진 않습니다. 양호한 편으로 보시면 되고요. 자, 여기도 옵티바 처리, 도포 처리 미리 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뭐 배양하는 데는 문제 없을 정도의 뿌리는 되겠습니다. 자, 금일 서반사피 이십오 년생 세 장, 이십사 년 세 장, 최대 십 센티미터, 폭 영 점 육이고요. 두 촉 판매가는 십만 원에 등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 품종은 안목 있으신 분들 자세히 보시고, 어, 지금은 작지만 품종성이 아주 뛰어난 개체로 보입니다. 꼭 한번 배양해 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좋습니다. 여섯 번째 마지막 품종은 산반 녹호입니다. 자, 일단 요 개체는 주금빛이 감돈다고 해야 될까요? 일단 신화의 바탕이 굉장히 신비롭습니다. 아, 형광빛이 감돈다고 해야 될까요? 하여튼 굉장히 깨끗하고 기부가요 맑습니다. 그리고 가장자리에는 이렇게 녹호가 테두리 부분에 이렇게 들어있고요. 자, 여기는 주맥을 따라서 가운데 또 녹호가 이렇게 들어있죠. 선명합니다. 자, 그리고 잎의 변도 나쁘지 않습니다.
자, 이 뒤쪽을 보시면 세력이 당시에는 약했습니다만은 한 해에 한쪽씩 세력을 받아오다가 이십오 년도에 세력이 빵 터지면서 본연의 변이라든지 무늬가 드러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뒤쪽에 이렇게 잎의 변을 보시면 어, 이 품종 자체 변은 나쁘지 않습니다. 어느 정도 잎의 변도 갖추면서 아주 맑은 주금색이 감도는 그런 산반 녹호인데요. 어, 제가 봤을 때 세력을 받았을 때 무늬 소멸이 어느 정도 갈지는 앞으로 배양을 해 봐야 알겠으나, 어, 소멸이 급소멸이라면 화예품으로도 한번 색화의 가능성도 한번 기대해 봅니다. 자, 거기다가 원래 세력이 완전히 받았기 때문에 어, 이 년 삼 년 정도 소멸이 더딘다면 여배품으로도 더할 나위 없겠죠. 자, 이 품종은 산반을 내재하고 있기 때문에 무늬 발전이 또 여러 가지로 발전 기대도 되고요. 어, 화예나 여배로 둘 다 재미있게 키울 수 있는 품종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뿌리는 전체적으로 깨끗합니다만 탄화가 부분 부분적으로 이렇게 조금씩 있어요. 이런 데는 옵티바 또 보처리하고요. 자, 잎 전체 반점 하나 없이 깨끗합니다. 자, 배양이 참 잘 됐어요. 자, 금일 산반 녹호 이십오 년 다섯 장, 이십사 네 장, 이십삼 네 장, 이십이 년 세 장, 최대 십이에 잎폭 영 점 칠, 내촉 판매가는 십만 원에 등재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도 여섯 상품 소개를 올려봤습니다. 오늘도 품종들이 기대품, 무명품, 또 화예품 다양하게 좀 갖춰봤는데요. 어, 자세히 보시고 어, 저에게 문자나 연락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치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이상 화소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